여러분 안녕하세요. 김 대표 인사드립니다. 뉴로핏 방송 시작할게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데 여러분 정말 2초도 안 걸리니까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뉴로핏이 상장을 했어요. 상장을 했는데 근데 기대와는 좀 다르게 이 주가가 밀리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일단 전 여러분들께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제가 입수한 자료와 정보에 의하면 현재 뉴로핏을 매집하고 있는 이 메이저 세력들이 있는데 이 세력들이 이 상장 초반에는 주가를 흔든 다음 개미를 털 만큼 털고 엄청난 호재와 함께 다시 주가를 띄운다는 핵심 정보가 있습니다. 네, 핵심 정보가 있고 어떤 호재인지는 이따가 이 중요한 자료와 함께 공개할게요. 자, 그리고 이어서 정말 중요한 이 뉴로핏의 보호예수 물량 매도 제한 기간을 아셔야 되는데, 여러분 최대 주주는 3년 동안 매도를 못하고 이 벤처 금융사들은 한 달 동안 매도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한마디로 한 달 뒤에는 언제든 매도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벤처 금융사들이 뉴로핏의 지분을요 200만 주 이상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만약 얘네들이 단기간에 매도를 때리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주가는 폭락을 하겠죠. 반대로 매도 제한이 풀렸음에도 불구하고 이 벤처 금융사들이 매도를 안 하면 시장 참여자들은 뉴로핏한테 뭔가 있구나, 어떤 호재나 아니면 회사의 전망이 굉장히 좋다고 그렇게 판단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는 상승을 시작하게 돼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자료는요, 여러분 제가 여의도 증권가에서 아주 어렵게 입수한 뉴로핏의 지분을 200만 주 이상 보유하고 있는 벤처 금융사들의 매도 일정표 및 호재 정보가 담겨있는 이 보안 자료인데요. 계속 보셨다시피 회사별로 물량은 얼마큼 들고 있고 매도 사유는 무엇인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매도 시작 시점이 아주 명확하게 담겨 있습니다. 참고로 이 매도 시작 시점은 제가 일부러 가린 거예요. 여러분들께 드릴 때는 모두 공개된 원본을 드릴 건데 물론 아무한테나 드릴 순 없고 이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010-6445-8520 제 개인 번호로 한 글자 힘, 힘이라고 입력해서 무료 문자 보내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뉴로핏의 이 보호예수 물량 매도 일정표와 호재 정보가 담겨있는 해당 자료를 답장으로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외국 투자 회사들이나 기관들은 여러분 이런 자료 다 알고 매수 매도하고 있어요. 개인 투자자들만 이런 자료를 모르니까 매번 손실만 보고 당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010-6445-8520 제 개인 번호로 밤이던 주말이던 여러분 상관없습니다. 다 같이 힘내자는 의미를 담아 한 글자 힘이라고 입력한 다음 무료 문자 보내시고 해당 자료 받으셔서 뉴로핏으로 손실 말고 수익을 챙겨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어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 내용을 아시는 분들과 모르시는 분들의 계좌는 10배 이상 차이가 나게 될 겁니다.
자, 여러분 주식하실 때 가장 수익이 많이 나면서 그나마 이 돈을 쉽게 벌 수 있을 때가 언제일까요? 그건 바로 이 정부가 바뀐 뒤 약 1년 동안 새로운 정부가 수많은 정책을 바꾸는 지금 같은 이런 시기가 가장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기간이에요. 화면에 있는 자료는 국회에서 회의한 회고록과 이 공식적인 정부 자료 바탕으로 10명의 전문가들이 함께 만든 자료인데요. 2025년 이재명 정부의 주요 정책 관련해서 AI 관련주는 어떤 게 있고 주력 기술 및 예상 수익률, 리스크 요인까지 담겨 있습니다. 게다가 AI 관련주뿐만 아니라 재건축 관련주들, 이 건설 장비 회사 내용도 이렇게 수혜 포인트와 정책적으로 얼만큼 연관이 있는지 알아보기 쉽게 나와 있습니다. 또 지역 화폐 및 민생 경제 정책 관련해서도 어떤 회사가 수혜를 받을 예정이며 언제쯤 수혜를 받고 그러한 부분들이 실적에 언제 반영이 되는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수익률과 대략 10배 이상 상승할 대장주는 어떤 종목이 있는지 이 자료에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같이 이렇게 돈 벌 수 있는 기회에 이 자료 받아보시면 정말 10배 이상 계좌를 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6445-8520 이 번호로 두 글자 기회라고 입력해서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요, 모자이크 처리가 안 된 자료 원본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 자료 받아보시면 주식뿐만 아니라 부동산 및 대출 관련해서 어떤 지역에 재개발이 들어가는지, 청년주택이나 65세상 기본주택은 어떻게 진행이 될 예정인지 그런 것도 나와 있어서 받아보시면 정말 엄청나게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010-6445-8520 이 번호로 기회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무료 문자 보내신 다음 해당 자료는 반드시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기서 다음 내용 넘어갈게요. 자, 지금부터 내용은 정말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내용이니 집중해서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2008년도에 비트코인 백서와 함께 비트코인은 대중에게 공개됐습니다. 이후에 비트코인은 11,000% 상승했어요. 일론 머스크는 2009년도에 전기차가 중요하다고 영화나 방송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 뒤로 테슬라는 15,000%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불과 몇 년 전 빌 게이츠가 기후재앙을 피하는 법이라는 책을 발간했고 이 책에서 원자력이 중요하니 원전 에너지 관련 회사에 투자하라고 힌트를 줬습니다. 이후에 원전 종목들이 상승을 했고 지금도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진행 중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만한 기회가 있었고 다시 한번 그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관련 영상 하나 볼게요.
젠슨 황 자신도 대학으로 돌아가면 다른 학문을 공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If I were to do it over again right now, I would realize that the technology to turn life engineering, life science to life engineering is upon us.
보셨듯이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은 앞으로 생명공학 즉 의료 분야가 중요해질 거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건 단순히 의료 산업만 말하는 게 아니라 의료와 AI가 접목된 의료 AI를 뜻하는 겁니다. 젠슨 황의 이러한 발언은 굉장히 현실적이고 계산적인 발언이며 이미 엔비디아에선 바이오네모라는 의료 AI 플랫폼을 개발했고 많은 기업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도 이 프랑스의 소니오와 미국의 젤스라는 이 초음파 및 헬스케어 기업을 인수했고 LG 역시 의료 AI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마존, 구글, 빌 게이츠 등 모든 글로벌 기업들이 의료 AI 시장에 투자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같이 한 산업이 완전히 바뀌는 이런 순간에 독보적인 기술력과 미래 성장성을 가진 기업에게 투자를 하시면 인생 역전할 만큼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고, 나중에 아니 불과 몇 개월 뒤에 그때 정말 기회를 잘 잡았다고 그렇게 말을 하게 될 겁니다. 자, 현재 이 종목은 최근 엔비디아와 세계적인 바이오 기업인 암젠과 이 계약을 진행 중이고, 간, 담낭, 췌장에 발생한 암을 AI 초음파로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참고로 국내 삼성과 셀트리온이 이 회사를 인수하려고 접촉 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를 알고 있는 기관과 외국인 세력들은 올해 초부터 매집을 시작했고, 이제 여러분 마무리 단계로 접어들었습니다. 지금 매집의 형태나 크기, 그리고 제가 입수한 정보론 1500% 정도는 무리 없이 상승하게 될 겁니다. 의료 AI 종목이 정말 여러 개가 있지만 대장은 여러분 이 종목이 하게 될 거예요. 왜냐, 제가 방송이라 말은 못하지만 다른 종목들은요 이미 세력들이 해먹고 나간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러니 이 종목 딱 3개월만 보유하시면 정말 최소 1000% 이상 수익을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6445-8520 이쪽으로 두 글자 대장이라고 입력해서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의료 AI 대장주인 해당 종목을 매수가 매도가와 함께 답장 드리겠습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셔서 이 답장 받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010-6445-8520이 제 개인 번호죠. 그러니 010-6445-8520 제 개인 번호로 무료 문자 대장이라고 입력해서 무료 문자 보내시고 이번 기회는 여러분 반드시 잡으시길 바랍니다. 저한테 대장 종목 받으신 분들께서는요 딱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주변 지인들한테 공유 절대 금지. 마음은 알겠지만 여러분들만 수익 보세요. 두 번째, 지금 이 종목이 1,500원에서 1,700원 왔다 갔다 하거든요. 목표가는 4만원이지만 35,000원엔 무조건 매도하고 나오기. 이건 제가 그냥 날짜까지 말씀드릴게요. 11월 4일 오전 11시 전에는 무조건 팔고 나오세요. 여러분 35,000원에 팔아도 10배 이상 수익이 나 있을 거니까 욕심내지 마시고요. 마지막 세 번째, 매도하고 수익 챙겼으면 두 번 다시 매수하지 않기. 재방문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정말 위험한 행동이니까 절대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엔비디아 젠슨황이 콕 집은 의료 AI 대장주 10배 이상 수익 보실 분들은 010-6445-8520 제 개인 번호로 두 글자 대장이라고 입력하신 뒤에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답장 드릴 테니까요. 이번 대장주 잡으셔서 2025년 하반기에는 정말 엄청난 수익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주식, 코인, 부동산 등 세상의 모든 투자는 타이밍이라는 거 명심하세요. 아시겠죠?